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라테일 공식 유튜브 채널에요, 흥미로운 영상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라테일 가이드, 라테일 어드벤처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작년 말쯤인가? 뭐 언제 하지? 가을쯤인가? 라테일이요, 라테일 가이드 뭐 관련해가지고요, 보조 인력을 막 구했어요. 그래가지고 라테일이 뭘 하려고 이러는 거지? 생각을 했는데 이런 걸 말하는 거였나봐요. 암튼 뭐 라테일 가이드 영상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결국에는요, 그냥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이었더라고요. 근데 이제 일월 이십사일 대규모 업데이트 전이잖아요, 지금. 그 전에 이 영상을 보면서 건질 수 있는 정보가 무엇인지를 이제 제가 좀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뭐 일단 기본적인 거에 대해서는요, 가볍게 짚고 넘어갈게요. 자, 일단 별을 먹는 나무가 없어진다고 공지가 올라왔잖아요. 정확히는요, 일정 기간만 운영하는 방식으로 사용 예정. 그러니까 이벤트용으로 한다는 소리죠. 이런 식으로 바꾸고, 이리스의 축복도 더 이상 주지 않을 거래요. 신규 콘텐츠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제공할 예정이라고 해요. 이거 관련해가지고 별을 먹는 나무 뭐 아이콘을 제거하면서 이걸 집어넣은 것 같고, 이걸 눌러가지고 시작하기를 눌러가지고 뭐 닉네임에다가 내가 원하는 초인 한 놈 골라가지고 진행하는 건데 검신이 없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요, 진행 방식이 게임 접속하면 포인트 획득, 그리고 라테일 접속 시간 오 분 단위로 이제 포인트가 획득돼요. 오 분씩 이십사 번, 두 시간 접속하면 이게 다 채워지는 거죠. 여기에 주사위 한 번씩 준다는 전제하에 생각해보면 일 플러스 이십사, 하루에 이십오 개 획득 가능해요. 일주일 단위로 총 백 개까지 주사위를 쓸 수 있는데 사 일 동안만 이걸 다 채우면 이걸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주사위가 겁나 이렇게 널널하게 줬는데도 부족하다? 게임 매일 못하니까? 그런 분들은 캐시 충전을 통해서도 주사위 충전 가능하다고 합니다. 뭐 얼마 할지는 여기 안 나와 있어요. 아무튼 그 주사위 가지고요, 이제 앞으로 쭉 가는 거예요. 스테이지별로 버프를 누적하고, 그리고 이제 진행하면 포인트를 주는데 이 포인트로 아이템을 교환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이 물음표 상자를 먹으면 이 주사위 게임 진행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게 나온다 해요. 이건 아마 이따가 영상 보면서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이제 우리가 눈여겨야 할 거, 일단 첫 번째, 라테일 어드벤처는 매주 수요일 네 시까지 할 수 있습니다. 네 시 반도 아니라 네 시까지요. 그러면서 그 이후에 비활성화됐다가 점검 시간인 열한 시부터 이제 다시 시작된다고 해요. 주간도전이랑 똑같은 시간에 시작되네요. 그리고 이거 진행 진도에 따라서 랭킹이 이제 뭐 나오는데요. 이 랭킹에 따라서도 보상을 준다고 해요. 어떤 보상을 주는지는 아직 나와 있는 게 없습니다. 근데 이 랭킹은 일주일 단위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여기 시즌 일이라고 적혀있는 게 나중 가면 시즌 팔십 몇 막 이렇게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알 수 없는 건 결국에는 뭐 랭킹 보상 관련해가지고 기타 보상이잖아. 어, 그거 말고는 이제 모험 포인트를 주거든요.
이 모험 포인트 관련해가지고는요, 아이템 교환 눌러가지고 이것저것 아이템 교환 받을 수 있는 건데요. 여기 내용물을 보면 평판 관련템, 별자리 관련템, 그리고 헌터 관련템, 소환수 관련템, 인챈트 관련템, 타이틀 관련템, 초인 관련템, 성물 관련템, 별을 먹는 나무 관련템, 그리고 아풀참이라든지 탱구토템 조각이라든지 콜라라든지 부정 같은 걸 얻을 수 있어요. 여기 아직 테스트에서 찍은 거라서 정확히 몇 포인트로 최대 계정당 일주일에 몇 개까지, 그리고 어떤 상품을 교환할 수 있을지는 아직 정확히는 모르는 상황인데요. 한 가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있어요. 테스트에서 이런 상품을 넣은 이유는 뭘까? 얘들의 의도가 뭘까? 이걸 봤을 때는요, 제가 생각하기로는요, 애들은 아이템 교환 관련해가지고요 그렇게까지 좋은 걸 넣을 생각은 없다. 라테일 어드벤처 전용 뭐 아이템을 넣을 생각도 없고, 이게 무조건 있어야 된다라는 아이템도 없다. 보통 이렇게 되면 어떤 템들 위주로 구성이 되냐? 상위 유저보다는 하위 유저로 갈수록 도움이 되는 그런 템들 위주로 여기서 제공될 수밖에 없게 돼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평판 관련 템이라든지 뭐 소환수 관련 템이라든지 등등 이것저것 뭐 내실이라든지 이런 거에 도움 되게 많이 주잖아요. 그래가지고 초반부 중반부 분들일수록 이걸 더 좀 중요하게 여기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콜라 수급처 많이 부족하다 생각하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여기에서 만약에 콜라 수급할 수 있게 그대로 들어온다면 여기에서 콜라를 꾸준히 수급할 수 있어가지고 콜라 부족 현상도 많이 완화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땐 여기가 핵심이 아니에요. 여기는 결국에는 보조 역할입니다. 내실한데 보조, 소환수 관련해서 보조, 성물 관련해서 보조, 콜라 개수 보조 등등. 결국엔 핵심은요, 여 버프라고 보고 있어요. 각 스테이지별로 버프 효과가 이렇게 있대요. 겁나 많죠? 이대로 들어올지 아니면 다르게 들어올진 저도 모르겠거든요. 근데 이대로 들어온다면 좀 사기적으로 적용될 것 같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중에 한 가지로 추측돼요. 일단 첫 번째로는요, 여러 버프들 중에서 한 가지만 얻을 수 있다. 이런 추측이 나오는 이유? 이렇게 체크 표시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것들 중에서 내가 원하는 거 하나를 선택하는 방식이다. 그게 아니라면 두 번째, 이런 것들이 싹 다 누적돼가지고 일주일 단위로 버프가 적용되는 거다. 두 번째일 가능성이 너무 높아. 근데 두 번째라면 이대로 버프가 들어오진 않을 거예요. 버프가 이대로 들어오면 개사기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버프 능력치가 좀 지금 요거 영상에 나온 것보다는 훨씬 더 낮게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야지 밸런스가 맞아요. 만약에 이대로 들어온다? 라테일 어드벤처 진도가요, 스펙이 되어버리고요, 너무 심한 필수가 되어버리고, 이거 진도 좀이라도 덜 미는 게 스트레스가 돼버려요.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너프된 상태에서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알 수 있는 점은 별을 먹는 나무 시스템 관련해가지고요, 계승을 했다는 거야. 아까 아이템 교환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별을 먹는 나무에서 아이템 얻는 건 어때요? 메인이야? 보조지. 결국엔 많은 사람들이 버프를 노리고 이걸 많이 하는 그런 쪽이잖아요. 템을 얻는다? 템을 얻는다 해도 결국엔 보조 쪽이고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 랜덤이고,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템 얻는 걸 확정으로 바꾸고 버프 관련해서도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를 한 번에 받을 수 있도록. 특히나 별을 먹는 나무를 계승했다면 능력치가 이렇게 괴랄하면 안 되겠죠? 어, 당연하게도 좀 더 낮게 들어오겠지? 근데 요거 좀 헷갈리게 적어놨는데, 근데 이건 두 가지 의미로 해석돼요. 첫 번째 경우가 가장 확률이 높은데요. 이번 시즌, 그러니까 내가 진행하고 있는 시즌에는 이 버프를 얻어봤자 적용이 안 돼. 그래가지고 여기 획득한 옵션에만 내가 얻은 버프가 표시가 돼. 그 버프가 이제 다음 시즌, 그러니까 수요일 열한 시 이후에 적용이 되는 거야. 여기에 나와 있다시피. 어, 내가 얻어둔 게 다 체크가 돼버리는 거지. 그래가지고 내가 방금 말한 그 현타가 없도록, 참여만 꾸준히 한다면 현타가 아예 없도록 구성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경우가 그래가지고 확률이 제일 높고, 두 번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건 확률이 좀 낮아요. 어떤 식이냐면 이번 시즌에 내가 버프를 얻어. 그 버프가 다음 시즌에 계승이 되는 거야. 그 상태에서 버프를 또 계속 얻어가지고 추가로 누적해. 근데 다음 시즌 되면 이전 시즌에 얻은 버프가 사라져. 그래가지고 현타를 반절로 줄여주는 식. 둘 중에 하나 아닐까 싶은데 엔간하면 첫 번째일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한 가지 재미 요소인데요. 요 깃발 모양을 누르면요, 여러분들 길드원들이 어디 위치했는지 여기 확인 가능하대요. 친구창은요? 어, 친구분들을 확인 못하나? 음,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도 보상은 딱히 없다고 합니다. 길드원끼리 경쟁해가지고 보상이 있으면 그건 그대로 또 문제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 예, 특히나 소수 길드라든지 개인 길드가 너무 유리한 것도 있고. 뭐 여기부터는 본격적인 게임 소개인데요. 뭐 간단하게 주사위 두 개 굴려가지고 앞으로 갈 수 있고, in 들어가면 아웃 쪽으로 나가지고, 음, 요런 식으로요. 그리고 행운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뭐 뒤로 몇 칸 앞으로 몇 칸 하는 거예요. 예, 이거 같은 경우는 당장 발동하는 건 아니고요. 여기 카드 칸에 등록이 돼가지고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할 수 있어. 뒤로 두 칸이 있다고? 아, 똥 아닙니다. 뒤로 두 칸 해가지고 in에 들어간다? 아웃에 나갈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이용하게 만들어졌어요. 계속 쌓을 수 있는 것도 아니야. 최대 다섯 개까지만 이렇게 보유할 수 있대요. 그리고 일주일에 삼십 개까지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체 한 판이 일주일 단위라는 소리겠지? 여섯 개인데 이거 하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거구나. 내가 원하는 거 한 개 고르기. 아, 나머지는 확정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렇다고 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주사위 나온 만큼 뭐 배수도 적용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사다리도 있습니다. 사다리 타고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거는 뭐 다음 스테이지로 바로 가게 할 수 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쓰는 게 좋겠죠? 중간에 쓰는 거보단. 그리고 여기에선 미션이라는 것도 있대요. 이런 식으로 보스 몬스터 처치, 일반 몬스터 잡기 뭐 등등 이벤트 미션에 나오는 그런 것들이랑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모험 포인트를 얻을 수 있게 구성이 됐나 보네. 그거 말고도 이런 보상, 콜라라든지 풀망이라든지 뭐 보조로 도움이 되도록 어 이렇게 좀 구성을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이 미션 같은 경우에는요, 수행을 해야지 주사위를 추가로 굴릴 수 있는 거야. 미션을 건너뛰어도 상관없어. 주사위를 빠르게 더 하고 싶으면. 대신 이 보상들은 받을 수가 없어. 할래 말래 선택지를 주는 겁니다. 안 해도 돼요. 근데 하면 좋아. 그리고 이런 식으로 보스 발판도 있대요. 이 보스 발판 같은 경우에는 포인트도 주고 보상도 주고 또 뭐 하겠죠? 이것도 역시나 건너뛸 수 있습니다. 대신 보스 출현이라는 거 보면 뭐 여기에서는 보상이 더 좋지 않을까요? 이것, 이쪽도 봐야겠다. 보스 몬스터 앞에서 강제로 멈춘대요. 그래가지고 주사위가 몇이냐에 따라서 뭐 더 앞으로 가고 그런 거 없이 이거는 무조건 진행해야 되나봐. 그럼 뭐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뭐 공방에서 말했다시피요, 이 라테일 어드벤처라는 컨텐츠는요, 할 거 다 하고 뭐하지? 하는 시간에 좀 굴려보고, 어 미션이네? 어 나 이 던전 안 돌았는데 이거 한번 가봐야겠다 해가지고 거기에서 끝내고, 아니면 어 주사위 다음날에 좀 이어서 굴려야지 해가지고 다음날에 그거 못 잡고 어 주사위 미션 완료했어 막 하는 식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던전 돌다 중간중간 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아니면 경던 가기 전에 좀 해가지고 미션 뜨면 그때 또 그걸 이어서 하고 하는 등등 여러가지 방식으로 좀 서브 컨텐츠로 이용할 수 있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거 실제로 들어와 봐야지 뚜껑 까볼 수 있긴 한데, 일단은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음, 잘 만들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십사 일 기대되네. 음, 아무튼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